안녕하세요. 기연 백화금침 첫 번째 홍약사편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연을 하시고 참고하시고 보시겠지만 좀 더 쉽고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실 수 있게끔 팁을 넣었습니다. 참고하셔서 한 기연당 5분 안에 깨시길 바랄게요. 홍약사의 정체 첫 번째 단서, 은행골에서 시작하고요. 유금보에게 가시면 됩니다. 대화를 시작해주시면 기연이 진행이 되는데요. 두 번째 단서는 미식가 장포에게 가서 대화를 이어주시면 됩니다. 유금보 바로 옆이니 멀리 돌아가지 마세요. 세 번째 단서 살모사 고기입니다. 지도를 여시고 비천연 자파상인 만독을 타줍니다. 마을 밖으로 나오셔서 다리 쪽으로 건너가시면 바로 앞에 살모사 친구들이 있습니다. 나오는 건 랜덤이니 열심히 잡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개체수가 있는 살모사가 아니기 때문에 나오는 위치는 현재까지는 다리 쪽 부근이고요. 건너편 다리 쪽에 가시면 건너편에도 한두 마리 정도 있으니 양쪽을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잡아주셔야 합니다. 살모사 고기를 전부 구해지시면 지도를 열어주시고 은행골 유금보에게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유금보와 대화를 이어줍니다. 다섯 번째 단서 왕버섯 캐기인데요. 여기서 위치랑 경공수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도를 열어주시고 채집, 채석장을 누릅니다. 첫 번째 채석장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맵 위로 이동해주시고 보시면 바위 위에 초록색 빛이 나는 곳에 왕버섯 위치입니다. 때마침 바위 골렘이 왔네요. 경공 두 번 하셔서 바위 골렘을 타주시고 그 다음 바로 뛰고 착지 후 한 번 더 경공으로, 그리고 버섯 위치에 도착하신 뒤 버섯을 캐주시고 바로 유금보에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홍약사 정체 끝입니다. 참 쉽고 빠르게 끝났죠? 다음 기연 때 뵙겠습니다.